그대로 다이애나까지. 네, 완벽하게 조합을 다시 갖췄고요.
네.
이 조합을 또 배도라지 팀 좋죠, 좋아.
음.
뭐 서포터는 노블레스 아무거나 들어와도 정말 좋고, 바루스 노틸러스 갖추고 다이애나 자르반 같이 들어와주면서 이렇게 또 조합 맞춰주고, 그리고 이제 우르사 팀도 보면은 챔피언이 좀 더 재밌다고 볼 수 있죠.
음. 음, 네.
네, 좀 애쉬, 레오나, 이니시에이터 둘 다 가능하고, 베이가 모, 모데카이저는 사실 대회에서도 나옵니다.
<laughs> 음? 음?
베이가 아, 대회에서도 나오고 저도 굉장히 고평가하는 챔피언이에요.
오. 실제로 그냥 대충 지평선 깔아놔도 다 밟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배도라지 팀에서 그걸 피할 수 있는 피지컬이 잘 없어요.
<laughs> 맞습니다.
자, 양팀 경기 시작이 됩니다. 이번에는 진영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레드 진영이 배도라지 팀이고요.
네,
아래쪽에 있는 블루 진영이 우르사 팀입니다.
맞습니다. Invade 들어왔어요. 체크가 됐죠? 서로 얼굴 봤어요.
자, 이제 보고 나서가 중요하거든요. 이제 어떡할지 의견이 갈려요.
네. 네.
그러면 보통 삼 대 이로 갈리는데 삼이 들어가면 이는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laughs> 네.
그 과반수죠.
네.
네. 아, 그리고 바이가 상대방이 인베가 들어왔으니까 우리 핑크 박준서 선수가 센스 있게 상대의 버프에 와드 받고 집으로 가서 라인 서순 바로 맞출게. 오케이, 맞췄습니다.
자, 일단 jungling 돌아주고 있고, 사실 이번에 아이언 리그를 준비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음흠.
자, 아까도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이분들이 챔피언 폭이 진짜 넓어요.
네. 네.
특히 아래로 내려갈수록 더 높아져요. 위로 올라올수록 한 우물을 파는 경향이 있는데 아래로 내려갈수록 뭔가 그 무슨 이게 그 병에 걸린 것처럼 두 판 연속 같은 챔피언을 못합니다.
음흠. 음흠. 네. 음.
꼭 하고 나서 다른 챔피언이에요. 근데 예, 이게 왜 거기 있는지 조금은 알 것 같기도 해요.
재미없거든요. 네.
<laughs> 진짜 챔피언 폭이 넓어요. 정말 다양하게 많이 해요.
맞습니다.
예. 김영일 다이아는 되나봐요? 아니요, 다이아는 이런 거 모릅니다. <laughs> 다이아는 이런 거 몰라요. 그 근처 어디에서 놀고 있으니까 이런 거 아는 거예요. 예. 단군이 형도 캐스터예요.
<laughs>
<laughs> 아이언리그 뛰고 있잖아.
맞습니다. 사실 단군님이 저 선수 뛸 때 <laughs> 캐스터 활동도 하셔, 하셔가지고 좀 감회가 새롭고요. 자, bottom 뒤로 돌아왔어. 아, 퍼플 이루아 퍼스트 블러드.
음, 확실히 기세가 좀 매섭네요.
이렇게. 네, 상대방이 잘 치고 들어왔어요.
이게 유효 갱킹이 빠르게 성공하고 나면은 결국에는 상대하는 입장에서 그 쫀득이 선수도 조바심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어? 오, 오, 나는 갱 성공 못했는데 상대는 성공하네?
응.
아, 이거 정글 차이 외치는 거 아닌가. 자, 점멸로 과감하게.
그래서 그래서 하지만
그래서 점멸로 과감하게 했는데 단군. 와, 너 느려.
풀도 안 빼요.
느린 거야.
와,
너의 주먹은 느려. 플래시도 아까워.
이러면 이제 모든 초점이, 모든 포커스가 아홉 명이 다 바이만 보거든요.
어, 그렇죠.
너네 정글 모함? 우리 정글 모함?
아, 이거 설마 읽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상대방 블루 타이밍인 걸 알고 용을 치러 갔다?
아,
이 선수 잠재력 엄청난 선수입니다.
아, 그래도 팀게임 우승자 출신인데요.
네. 네.
예. 그 bottom 주도권이 가져다주는 그 든든함이 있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네, 그 정도 동선 예측까지는 아닌 것 같고.
자, top에서는 뭐 그냥 뭐 진짜로 반반이네요.
네.
네.
그리고, 그리고 뭐 천용, 물용.
당,
아, 자, 먼저 강력하게.
어, 아, 스킬 샷 약간 아쉬운데요.
자, 자, 일단은 방으로 데려갔어. 일단 좀 때려 놓을게. 자, 단군, 내가 좀 때려 놓을게. 오!
아, 근데 오히려!
아, 오!
와, 단군 선수도 진짜 잘 버텨줬고 잘 생존했고 철면수 선수 빼고 엄청나네요.
어! 오, 서, 서로 티키타카가 엄청났어요.
네.
방금 키포인트는 서승화 선수의 살짝 실수가 있었지만 그래도 데려가면서 데려갔다가 나오는 타이밍에 핑크 박준석 선수가 정확한 타이밍에 주먹을 합치면서 단군 선수를 딸려, 딸 뻔했으나 점멸로 한번 흡수하고 이퀄라이저.
음. 그렇죠.
거기에 김종수 선수가 딱 들어와서 다 궁극기 깔아봤지만 또 네, 죽진 않았고요.
숙련도가 확실히 단군 선수 럼블에 대한 숙련도 이해도 너무 잘 보여줬네요.
네. 어우. 그렇기 때문에 아, 자, 봤죠? 어, 핑크. 어! 무슨 플레이죠?
왜냐하면 mana가 풀로 차 있으면 mana가 안 차거든요. mana를 돌려준 겁니다.
아, 아,
예, 이거 왠지 손해보는 기분이 들어요.
아, 오케이.
예.
네. 제가 봤을 때는 그, <laughs> Q, W 쓰려다가 Q를 <laughs> 잘못 누른 것 같습니다.
아니, 그 정도는 아닐 거예요.
네. 아이, 그것밖에 안 되는데.
<laughs> 아니, 그 정도는 아닐 거예요.
네. 네. 자, 로드 서승화? 아, 너무 압박당하고 있는데요?
아, 무빙도 좋고요.
네. 근데 또 씨에스를 보시면은, 아, 그렇게 차이 나진 않아요.
그러니까요.
오히려, 오히려 앞서고 있어.
네.
네. 이 단군 선수도 결국 여기 참가할 자격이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압박을 하는데 씨에스가 밀려.
어.
비등비등해. 어.
어.
오케이. 서로 흘리는 중. 자, 정글에서 만났죠?
음.
어, 서로 뭔가 스킬 교환이 이루어졌고, 들어. 자, 이거는, 아, 데미지가 부족해요.
자, 이번에. 자.
bottom에서도 사고, bottom에서도 교전이 이루어지지만, 곽사, 진영원, 곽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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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포커스 바꿔주면서 바로 잡아주고요. 어, bottom 너무 좋은데요?
아, 어! 이 곽사 진영원의 이 활시위가 어마무시해요, 이게.
와. 아, 진짜.
와, 이게 정말, 아,
진짜, 자, 지략은 낮지만 전투력 하나만큼 극강의 커플.
네, 무장이거든요.
예.
이가 곽사 듀오 지금 또 장안이 불타고 있어요.
아, 엄청납니다.
지금.
이 템포, 그리고 이 기세를 따라잡으려면 결국에는 싸움이거든요.
아, 그렇죠. 이용까지는 줄까? 이용까지는 주자. 일단 치는 건 알아요. 치는 건 아는데 스틸을
오, 이거 진 잘 열었어요.
어, 싸움 좋아요. 싸움 좋아요. 지금 텔. 자, 맞아요. 잘 열었어요. 들어오는 자르반 먼저 궁 써주는 거 바이 좋습니다. 핑크 박준서 안쪽으로 잘 kiting하고 있고요. 이퀄라이저 잘, 아, 이퀄라이저가 단군, 단군, 이게 나야.
아, 이퀄라이저. 와,
이게 나야.
이거 약간 이런 거 같아요. 보고 있나 나라카일?
아, 살아있는 역사.
날 매겨?
어, <laughs> 내가 럼블에, 내가 럼, 내가 초반에는 용을 줬지만 이제 애쉬 궁극기가 들어가고 자르반이 앞진영으로 빨려 들어오면서 이제 바이가 안쪽으로 이렇게 좋은 진영이 형성이 됐었는데 그걸 똘똘 뭉친 그 이제 우르사 팀을 이퀄라이저가 한 방에 보냈습니다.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보고 있나? 음. 그렇죠.
네. 자, bottom에서 갱킹. 아, 로즈 서승아. 자르반 궁극기가 없었을 건데 살짝 긴장을 했나 보지. 네.
공통점이 있어요. 우르사 팀의 top laner 두 분 모두 타, 전멸을 아끼지 않아요.
<laughs> 네.
네.
아, 판수로 선수 이거 진짜 어마무시한데요, 플레이가?
<laughs> 이거, 아, 이거 좀 너무하네.
와.
아까 저 사실 그거 봤거든요. 시작할 때.
네.
그 쫀득이 선수 바이 첫 판이래요.
아, 정말요?
<laughs> 다 밴해가지고.
아, 어, 이거! 어, 연기는 좋았는데, 이게, 아, 킬을 안 나오네요. 아, 바이가 첫판, 아.
아,
그 밴시의 장막에다가 궁극기를 쓰는 장면이 조금, 아, 네.
예, 다 밴해가지고.
정말, 프로에서도 마찬가지인데, 밴 픽이 진짜 중요해요.
예. 그쵸.
정말 중요합니다. 이, 서, 설명드리면 탑소라카랑 약간, 지금 현재 서버에서는 오피진, 오피 아닌 챔피언이 대회에서 오피거든요. 네.
이 정도면은 강키 코치가 이걸 보고 있다면 내가 이렇게까지 했었어야, 이렇게까지 코칭을 한 게 내가 잘못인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 로즈 서승아 그래도 top solo kill을 내면서 사 대 일. 아, 해보지만, 분전을 해보지만, 아, 아쉽습니다. 그 다이애나 그 아이템 선택도 저는 굉장히 칭찬합니다.
음.
아, 이게 막 이코로 밴시를 가는 사람은 진짜 없는데, 어, 뭐죠 이거?
네. 어?
어, 퍼포먼스? 아, 약간 배도라지 팀은 좀 잘못 누르는 경우가 좀 많네요. 뭐 이제 와드 부시다가 Q를 잘못 누른다거나, 네, 이큐를 누르다가 초시계 삼 번, 사 번을 잘못 누른다거나, 어, 와드를 박으려 했는데 초시계를 눌렀네?
그럴 수 있어요. 음.
약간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차이가 일단은 아, 좀 납니다. 역전하기 좀 힘들어 보여요.
일 세트보다 더 빨라요. 일 세트는 이 정도 격차가 한 삼십이 분에 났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좀 약간 그 탐색전이 있었죠.
<laughs> 네.
서로 어? 잘하나 잘하나 엄청 조심스러운 플레이가 나왔는데 이제 배도라지 팀이 전투력 파악한 거예요. 딱 스카우터 끼고 삐삐삐삐 어? 오케이, 자신감 있게 좀 더 가보자.
끝났어요. 이러고서 이제 삼 세트 가면 형님들이 또 이제 삼 세트 내준다고 즐거운 거 하려고 하거든요.
네. 네. 아, 판수로 선수 죽지 않아요. 죽었습니다. 자, 그래도 할 거 다 하고 죽었거든요.
아, 잡혔어요. 네.
궁극기 다 빼고 상대방 진영 다 망가뜨리고 죽었는데 로즈 선수가 분전합니다. 아, 일단은 아, 이건 안 될 것 같다 하고 빠지려고 하는데 밖에 선수들이 아, 대기하고 있어요.
안 돼요. 루시아 선수.
친구들 왜 이렇게 많아?
아, 우리 팀 솔랭특.
우리 팀은 어딨어? 우리 아 우리 팀은
합류하고 나면 우리 팀 다 죽어있다. 나는 top에서 어떻게든 내려왔는데.
우리 팀은 어딨어?
예.
아, 나 그쵸.
이러고 모데카이저는 계속 얘기하죠. 아, 왜 먼저 와서 죽냐. 나 없이 싸우지 마라.
아니, top은 이겼는데 이제 배드라시 팀도 굴려야죠.
어.
아, 이거 우리가 이렇게 빨리 굴려야 되는데 좀 시간 주면 안 되겠다 하, 하면은 바론 좀 과감하게 칠 수 있는데 역시 바론 가지 않습니다.
아,
그 고정관념 있죠. 아, 바론 유리할 때 치는 거 아님.
유리할 때 가는 거 아니야.
아, 유리할 때 바론 가는 거 아님.
코딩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네.
사실 코딩대로 하면은 바로 못 가요. 불리하면 바로 못 가거든요.
네.
근데 유리할 때 가는 거 아니면 바로는 왜 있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의 코딩에 바로 먹는다의 선택지가 없어.
<laughs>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안전하게 일단 용으로 하려는 모습. 자, 시야? 아, 시야에서 낚시를. 이러면 용도 사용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전멸궁으로 이어서 추가 획득까지 노리려고 해요. 자, 배드라지티 아직 배고파요.
아.
I'm still hungry! I'm still hungry!
아이고.
아, 퍼플 일 화까지 네, 따냅니다.
그러니까 원래 기울어 있었는데 점점 더 속도 올리고, 예.
그렇죠. 그리고 정비를 안 하고 바로 바로 가나요?
사실 지는 그림을 생각해봤는데 없어요.
네. <laughs>
<laughs> 이건 닥터 스트레인지도 못 찾아요.
누가 차단기를 내려줘야 되는데, 네. 아, 거의 일말의 가능성도 거의 있지 않습니다, 지금. 그쵸. 자, 그래도 어! 잘 맞추긴 잘 맞췄어. 이거는 따야 돼. 자, 기절 끝났고, 자, 바이궁 연계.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모데카이저 궁은 아끼, 아끼죠. 자, 아끼고, 자, 마지막 희망 스토리 갈게. 어!
아,
어? 어?
음, 아, 그래도, 음,
어, 자, 자, 여기서 그래도, 자, 여기서 집을 가야 돼요. 왜 이거, 저 서승아? 빨리 귀환해야 됩니다. 빨리 귀환하고 단군이 없는 이 사 대 오 한타를 해야 됩니다.
그쵸, 그쵸. 루시아 선수, 빨리 가야죠.
빨리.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서 바로 걸어야 돼요. 이거 상대방이 무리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무리해줬어요!
무리했어요, 무리했어요, 무리했어요.
이각 이병건! 이각 이병건 무리했어요.
항상 늘 항상 정 많은 형, 늘 항상 정 주고 계속 킬 주고 다 줬거든요.
그쵸?
근데 안 되나요?
이럴 때, 이럴 때 그 모데카이저 궁 걸어서 질질 끌어야 되는데 없어요! 없어요!
아,
바이 궁극기도 없고 애쉬 궁극기도 없고 모데 궁극기도 없어요. 이러면 아,
그러니까 챌린저의 눈으로 봤을 때 지금 우르사 팀이 그러니까 컴퓨터를 끈다, 전원 버튼을 끈다, 두꺼비집을 내린다 말고 인게임으로 풀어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네. 인게임으로 풀어서 이기려면 이제 투억제기 민 상황에서 bottom을 밀러 올 건데 일단 이런 poking 맞으면 안 되고 컨디션 최상으로 가져와야 돼요.
음.
애쉬 빨리 집 갔다 와야 돼요. 이번 웨이브 아직 안 왔잖아. 이 웨이브 오기 전에 빨리 집 갔다 와서 컨디션 맞추고 일단 여기서 일단 안 돼요.
어.
<laughs> 일단 네!
그 말씀과 동시에 웨이브가 도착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죠. 그렇게 poking 맞고 또 어 피가 없네? 그럼 빼자. 그러고 타워 밀리고 그렇게 삼억제기. 여기서 가능성이 없어져요. 모데카이저가 대장전을 이끌어야 됩니다. 먼저 궁극기 걸어서 한 명 따고 나와야 돼요. 그러면서 사 대오 한타가 나오면서 모데카이저가 따고 나오면서 레오나 궁, 바이 궁, 쏟으면 애쉬 궁 쏟으면서 그렇게 가야 돼요. 자, 일단 열렸어요.
여.
일단은 대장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잘 맞춰놨고요.
자, 대장이 들어갔는데 너무 일찍 싸우긴 했어요.
자, 일단 바이가 물어주면서 자르반 일단 교환.
자, 그래도 자르반은 땄습니다. 자르반은 땄고, 아, 근데 아, 대장님도 좀 약하네요.
아, 근데 바루스가 너무 프리 딜이에요. 일도 안 달았어요. 어,
노틸러스 하나 잡는데도 너무 오래 걸리는.
퍼펙트 게임 바루스.
네, 아무래도 격차가, 아, 그 지금 봤는데 정령의 형상이네요. 노, 그 모데카이저 아이템이, 그러니까 딜템이 아니었어가지고 조금 데미지가 부족한 게 어 이렇게 또 티가 났네요.
음, 그쵸.
네.
예. 일단 아이언리그 승리는 베도라치 팀이 가져갔지만 저희는 세 번째 세트까지 무조건 진행을 합니다.
아, 네. 네. 승자는 약간 정해놓은 상태로 베도라치 팀 우승 확정을 짓고 삼 세트로 저희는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